샬롬. 논어 14번째. 맹씨가 양부를 사사로 삼자 양부가 증자에게 전옥의 법을 물었다. 증자가 말했다. 윗사람이 통치의 도리를 잃어 백성이 흩어진 지 오래되었다. 만약 범죄의 정황을 알아냈다면 죄인을 불쌍히 여기고 기뻐하지 말아야 한다. 맹씨 사 양부위 사사 문어 증자 증자왈 상실 기도 민산 구의 여득 기정 즉의 긍의물회. 20번째. 자공이 말했다. 은나라의 폭군 주왕의 악행은 전해오는 말처럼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하류에 머무르는 것을 싫어하는 것이다. 세상의 모든 악이 모두 그에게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자공왈 주지불선 불여시지심야 시군자 오거하류 천하지악계 귀언. 하류는 지형이 낮아 모든 물이 모여드는 곳인데 그처럼 사람이 한번 악행을 저질러서 악인으로 낙인 찍히면 마치 하류처럼 대중의 미움을 받아서 모든 악명을 한꺼번에 집중적으로 받게 된다. 21번째. 자공이 말했다. 군자의 허물은 일식이나 월식과 같다. 허물이 있으면 사람들이 모두 바라보고 잘못을 고치면 모두 우러러본다. 자공왈 군자지과야 여일월지시 언 과야 인계견지 경야 인계양지. 군자의 허물은 일식이나 월식과 같다. 허물이 있으면 사람들이 모두 바라보고 잘못을 고치면 모두 우러러본다. 22번째. 위나라의 공손조가 자공에게 물었다. 공자는 어디에서 배웠는가? 자공이 말했다. 문왕과 무왕의 도는 아직 땅에 떨어지지 않고 사람들에게 남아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그중 큰 것을 기억할 테고 그리 현명하지 못한 사람은 그중 작은 것을 기억할 테니 문왕과 무왕의 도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 공자 선생님께서 모두 찾아가 배웠으니 어디선들 배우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어찌 특정 스승이 있으셨겠습니까?
위공손조 문어자 공왈 중리언학 자공왈 문무지도 미추어지 재인 현자지기대자 불련지지기소자 막불유문무지도원 부자언불학 이역하상사지유. 공자가 숭상하고 회복하려고 했던 주나라의 문화를 말한다. 23번째, 노나라 대부 숙손 무속이 조정에서 다른 대부들에게 말했다. 제자 자공이 그의 스승 공자보다 더 현명하다. 자복 경백이 이 말을 자공에게 알려주자 자공이 말했다. 궁궐의 담장에 비유하면 나의 담장은 어깨 정도 높이어서 집안의 좋은 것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의 담장은 아주 높아서 제대로 그 문을 찾아 들어가지 않으면 그 안에 있는 종묘의 아름다움과 수많은 백관의 풍성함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문을 찾아 들어간 사람은 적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문 숙손무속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또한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숙손무속어 대부어조왈 자공현어 중리 자복경백이고 자공 자공왈 비지궁장 시지장야급견 규견실가지호 부자지장수인 부득기문이입 불견종묘 지미백관지부 듣기문자 호과의 부자지운 불려의호. 24번째, 숙손무속이 공자를 헐뜯자 자공이 말했다. 그만두시오. 공자 선생님은 헐뜯을 수 없는 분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현명함은 비유하자면 낮은 구름과 같아서 오히려 넘을 수 있지만 선생님은 해와 달 같은 분이라 넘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해와 달과의 관계를 끊고자 한들 그것이 해와 달에 무슨 손상이 되겠습니까? 다만 자신이 분수를 모른다는 것을 드러낼 뿐입니다. 숙손무소회중리 자공왈 무의위야 중리불가회야 타인지현자 구릉야 유가유야 중리 일월야 무득이 유언 인수욕자절 가하상어 일월호 다견기부지량아.
25번째, 진자금이 공자에게 말했다. 매번 공자를 칭송하는데 그대가 공손하고 겸손한 것이지 중니 공자가 어찌 그대보다 현명하겠는가. 자공이 말했다. 군자는 한마디 말로서 지혜롭다고 여겨지고 한마디 말로서 어리석다고 여겨지므로 말을 신중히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공자 선생님의 경지에 우리가 다다를 수 없는 것은 마치 하늘을 사다리로 올라갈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제후가 되거나 경대부가 되신다면 교화를 세우려 하시면 즉시 교화가 수립되고 백성을 인도하면 백성이 행동을 개시하고 백성을 편하게 해주면 멀리서도 찾아오고 백성을 동원하면 화목하게 협력할 것입니다. 공자는 살아 계실 때는 모두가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돌아가시면 모두가 애통해 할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분의 경지에 내가 다다를 수 있겠습니까? 진자 금위자 공왈 자위공야 중리기연 어자호 자공왈 군자 일언 이위지 일언 이위 부지 언불가 불시냐 부자 지불가 급야 유천 지불가계 이승야 부자지 득방가자 소위 립지사립 도지사행 수지사례 동지사와 기생야영 기사야예 여지하기가 급야. 20번째, 요왈 요왈 요 임금이 순임금에게 말했다. 아, 그대 순이여, 하늘에서 내린 순서가 그대에게 있으니 진정 중을 지키도록 하라. 그 혜택이 온 세상 끝까지 미치면 하늘이 내려준 천자의 자리도 영원하리라. 순임금 또한 이 말씀으로써 우임금에게 명하였다. 은나라의 시조 탕임금이 말했다. 저 소자 리는 감히 검은 소를 제사의 희생제물로 써서 위대하고 위대하신 하느님께 밝게 아뢰입니다. 죄가 있는 자를 제가 감히 함부로 사면하지 않았고 폭군 걸왕의 죄를 감히 엄폐하지 않았습니다. 천자를 간택하는 일은 천재의 마음에 달렸습니다. 저 자신에게 죄가 있는 것은 만방의 백성과 무관하고 만방의 백성에게 죄가 있는 것은 그 죄가 저 자신에게 있습니다. 주나라는 하늘로부터 은택을 받아 훌륭한 인재들이 풍부했다.
아래는 주무왕이 상왕주의 주왕을 도벌하고 나서 대중에게 맹서한 말이다. 주나라에 비록 친족이 있더라도 인한 사람이 있는 것만 못하다. 백성에게 허물이 있다면 그것은 나 한 사람의 허물이다. 도량형을 신중하게 정하고 법과 제도를 살피고 없어진 관직들을 정비하였더니 온 세상의 정치가 제대로 행해졌다. 멸망한 나라들을 부흥시키고 끊어진 세대를 다시 이어주고 세상을 피해 숨었던 인재들을 등용하였더니 천하 백성의 민심이 그에게 돌아왔다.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백성 식량, 장래 제사였다. 제왕이 관대하게 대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신의가 있으면 백성이 신임하고 민첩하면 공적을 이루게 되고 공정하면 사람들이 기뻐한다. 두 번째, 자장이 공자에게 물었다. 어떻게 하면 정치에 종사할 수 있습니까? 공자가 말했다. 다섯 가지 아름다운 일을 존중하고 네 가지 악한 일을 물리치면 정치에 종사할 수 있다. 무엇을 다섯 가지 아름다운 일이라 합니까? 군자는 은택을 베풀되 낭비하지 않는다. 백성에게 수고로운 일을 시키되 백성이 원망하지 않는다. 하고자 하는 것이 있어도 탐욕을 부리지 않는다. 태연해도 교만해하지 않는다. 위험이 있으면서도 사납지 않다. 은택을 베풀되 낭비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떠한 것입니까? 백성이 각각 이롭다고 여기는 것을 파악하여 이롭게 해준다면 이것이 바로 은택을 베풀되 낭비하지 않는다는 것 아니겠는가? 농한기를 이용하여 일을 시키니 누가 원망하겠는가? 인을 행하고자 하여 즉각 인에 도달하니 어찌 탐욕이 되겠는가? 군자는 상대방의 세력이 많고 적음, 크고 작음을 가리지 않고 결코 무시하지 않으니 이것이 바로 태연해도 교만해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겠는가? 군자가 의관을 바르게 하고 시선을 존엄하게 해서 엄숙한 모습을 보이면 사람들이 바라보고는 경외심을 갖는다. 이것이 바로 위험이 있으면서도 사납지 않다는 것 아니겠는가? 무엇을 네 가지 악한 일이라 합니까? 교령을 내려 충분히 알도록 했는데도 백성이 따르지 않으면 사형을 내려야 하거늘 가르치지 않고선 백성이 죄를 범했을 때 죽이는 것을 학이라고 한다.
미리 경계하도록 일러주지 않고선 성과를 요구하는 것을 폭이라고 한다. 명령을 나태하게 내리고선 기한을 촉박하게 하는 것을 적이라고 한다. 재물을 어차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서도 지출에 인색한 것을 유사 말단의 하급 관리라고 한다. 세 번째, 공자가 말했다. 운명을 알지 못하고 함부로 움직이면 군자가 될 수 없고, 예를 알지 못하면 남들 앞에 제대로 설 수 없고, 말을 알지 못하면 사람을 알 수 없다. 자왈 부지명, 무의위군자야 부지예, 무의립야 부지언, 무의지인야. 남의 말을 듣고서 그 사람의 옳고 그름을 판별해야 하는데 그것을 할 수 없다면 결국 그 사람의 선악과 악함도 알 수 없다는 말이다. 끝.